안녕하세요. 디지털세상에서 안전하기 2차시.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이 너무 좋아 문제, 디지털 과의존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전체 10차시 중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디지털 과의존의 개념과 문제점에 대하여 알 수 있습니다. 둘째, 디지털 과의존의 원인을 이해하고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주부 A씨는 최근 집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이 부쩍 늘었습니다. 의존증을 유발하는 디지털 기기가 다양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을 자주 쓰다 보니 금단이나 집착 증상 등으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스마트폰 과의존은 매년 심화해 지난해 과의존 위험군이 전체 인구의 5분의 1에 달했습니다. 디지털 과의존의 개념은 무엇이며 문제점과 예방, 그리고 대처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번 시간의 핵심 키워드는 디지털 과의존, 스마트폰 과의존, 과의존 위험군, 과의존 검사 등이 있습니다. 디지털 과의존을 예방하기 위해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예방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 디지털 과의존을 학습하며 해결 방법을 탐색해 봅시다. 먼저 스마트폰 과의존 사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야기를 살펴보고 발견되는 문제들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길을 갈 때나 운전할 때에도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내용을 궁금해하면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60대 후반 아버지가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이나 동영상 등을 즐겨 보십니다. 요즘 들어 너무 오래 사용하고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수시로 검색을 하시고 운동하러 나가서도 스마트폰을 보다 발을 헛디뎌 넘어질 뻔 하셨습니다. 잠자리에 들 때에도 늘 손 닿는 곳에 스마트폰을 두어 걱정입니다. 요즘 실버서퍼라는 신조어가 생겨날 정도로 고령층의 스마트 기기 활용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2016년 인터넷 과의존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60대 스마트폰 이용자 중 사용 조절의 어려움을 비롯해 심리, 신체 및 대인관계 등의 부작용을 경험하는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이 11.7%나 된다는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 설이나 추석 등 명절에 가족이나 친구들끼리 같이 있어도 서로 이야기를 나누기보다 개개인의 디지털 매체를 이용합니다. 앞에 있는 사진을 볼까요? 이 사진은 2005년과 2011년 친구들끼리 모였을 때의 대화의 모습을 풍자한 해외의 사진입니다. 2005년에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할 때 서로 눈을 마주치고 있는 반면 2011년에는 개개인의 스마트폰을 사용하느라 서로 이야기를 나누지 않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친구나 가족 간의 대화보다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보고 있을 때가 더 많지는 않나요? 김 씨는 원격 수업을 위해 스마트폰을 손에 넣은 초등학교 5학년 딸이 하루에 몇 시간 동안 유튜브를 보는지 알 길이 없다고 했습니다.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들의 영상을 보는 게 전부라는 딸의 말을 믿을 뿐입니다. 하루에 1시간만 유튜브를 보자고 말을 꺼냈더니 아빠도 하루 종일 핸드폰으로 게임하잖아요 라는 대답이 돌아와 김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코로나19로 원격 수업이 이어지면서 학부모들은 스마트 기기에 노출되어 있는 자녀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화상 수업에 접속만 해놓고 게임을 한다. 스마트폰을 빌려줬더니 유튜브 알고리즘을 따라 본다와 같은 학부모들의 하소연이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쏟아집니다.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의 청소년 미디어 이용 실태 및 대상별 정책 대응 방안 연구라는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19를 겪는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이 미디어를 얼마나 어떻게 이용하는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지난해 9월에서 10월까지 전국의 초등학교 4학년부터 6학년 2,723명과 학생들의 부모 2,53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응답한 학생의 87.7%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생 10명 중 6명은 스마트폰을 하루 평균 2시간 이상 이용한다고 응답했으며 유튜브, 게임을 스마트폰의 1순위로 사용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스마트폰은 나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것이라고 응답한 응답자가 3명 중에 1명에 달했습니다. 또한 10명 중 1명은 유튜브를 하는 것이 가족과 여행하는 것보다 더 좋다고 응답했습니다. 미디어 이용에 대해서 자녀들을 적절하게 지도하지 못할수록 미디어 과사용 증후군 경향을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가정의 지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응답한 학부모들, 그 학부모의 자녀들의 스마트폰 보유율이 적절하다고 응답했습니다. 게임을 못하게 되면 초조하고 불안하다와 같은 문항에서도 긍정적인 응답률이 더 높았습니다. 최근 카페인 우울증과 같은 SNS 우울증이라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으로 생기는 우울증을 뜻하는데요. 소통하고 싶어 SNS를 이용하지만 SNS를 이용할수록 우울해진다는 뜻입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상위 25% 유저는 우울증 위험이 2.7배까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피츠버그 의과대학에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이용과 우울증의 관계에 대해 조사한 결과 19세에서 32세의 성인 1,800명을 대상으로 SNS 사용과 관련한 설문을 실시했습니다. 평균적으로 조사 대상자들은 적어도 하루에 1시간 이상 SNS를 이용했으며 일주일에 30번 이상 자신의 계정에 로그인했습니다. SNS 사용 시간과 계정에 들어가는 횟수를 기준으로 상위 20% 사용자는 하위 20% 사용자보다 우울증 위험이 현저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위 20% 사용자의 우울증 발병 위험은 최소 1.7배에서 2.7배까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우울증을 겪는 사람이 현실 도피의 이유로 SNS 이용하는 경향이 높은 것인지, SNS 사용이 우울한 기분을 유발할 확률이 높은 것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심층적인 연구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연구팀은 SNS를 사용하면서 우울증이 일어나는 연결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다른 사람의 게시글을 계속 보면서 자신과 비교하게 되고 그 결과 박탈감, 상실감을 느낄 수 있으며 심한 스트레스를 느낄 수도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또 스마트폰이 없으면 불안해하면서 공부나 업무를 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폰 과의존이란 무엇일까요? 스마트폰 과의존이란 과도한 스마트폰 이용으로 스마트폰이 필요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지고 있거나 필요할 때와 필요하지 않을 때를 구분하지 못해 신체, 심리, 사회적 문제를 겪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2020년 실시한 스마트폰 과의존 실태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 비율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성인은 여성보다는 남성이, 다른 연령보다는 20대의 스마트폰 의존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대별로 살펴보면 유아동의 과의존 위험군 비율은 4.4%포인트 증가한 27.3%로 나타났습니다. 청소년은 35.8%로 전 연령대 중 가장 높은 비율을 보였고 전년 대비 상승폭도 5.6%포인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성인 과의존군은 22.2%로 전년 대비 3.4%포인트 높아졌으며 60대는 16.8%로 전년 대비 1.9%포인트가 상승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이 스마트폰을 과다하게 사용하고 있다라고 응답한 경우는 43.9%로 과의존군은 71.5%로 일반 사용자군은 35.5%가 스마트폰을 과도하게 사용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우리 사회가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에 대해 어느 정도 인식을 하고 있는지 조사한 결과 대상자의 81.9%가 다소 또는 매우 심각하다라고 응답해 전년 대비 3.2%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폰 과의존 검사를 통해 자신의 디지털 습관을 스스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소창에 스마트 쉼센터를 검색하여 들어갑니다. 오른쪽 과의존 진단 배너에 해당하는 정보를 입력하고 계속 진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검사를 진행하고 결과 보기를 클릭합니다. 결과와 해석을 살펴보고 자신의 상태를 스스로 점검해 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을 바탕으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사용자군은 고위험 사용자군, 잠재적 위험 사용자군, 일반 사용자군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고위험군 스마트폰 과의존 경향성이 매우 높으므로 관련 기관의 전문적 지원과 도움이 필요합니다. 잠재적 위험군은 스마트폰 과의존에 대한 주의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의 위험성을 깨닫고 스스로 조절하고 계획적인 사용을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일반 사용자군은 스마트폰을 적절히 이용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지속적인 자기 점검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의 문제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신체의 건강 및 인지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거북목, 목디스크, 안구 건조증 등 VDT 증후군을 유발합니다. 기억력, 판단력, 주의 집중과 같은 인지 능력과 자기 조절력이 약해집니다. 둘째, 심리, 정서적 건강과 대인관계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과의존 수준이 심각할수록 우울, 불안과 같은 부정적 감정은 많이, 행복감과 같은 긍정적 감정은 적게 느낍니다. 또한 대인관계 능력이 저하되고 관계에서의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셋째, 안전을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길을 걸으면서 스마트폰에 눈을 떼지 못하는 스마트폰의 좀비의 줄임말인 이른바 스몸비가 될 수 있습니다. 운전을 하면서 스마트폰을 보느라 교통사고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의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현저성 증가입니다. 현저성이란 일상에서 가장 우선시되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학생들에게 기대하는 현저성은 학업이지만 학생들의 스마트폰 의존도가 높아짐에 따라 학생들의 스마트폰 현저성은 증가하게 됩니다. 둘째, 조절 실패입니다. 스마트폰의 사용량이 많아지고 스스로 제어하고 조절하는 능력 형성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현상은 스마트폰 과의존을 심화시키게 됩니다. 셋째, 문제적 결과입니다. 스마트폰 이용으로 인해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으로 부정적인 결과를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스마트폰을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스마트폰 과의존 현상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을 예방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R, 1단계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인식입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신체, 정신건강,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안전에도 해롭습니다. E, 2단계 사용 상태 점검입니다. 평소 내가 스마트폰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합니다. S, 3단계 바른 사용 실천 방안 및 대안 제시입니다. 스마트폰 관리 앱으로 사용 내역을 주기적으로 확인합니다. 스마트폰 이용 제한 시 공간을 정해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합니다. 스마트폰으로 디지털 literacy와 활용 역량을 개발합니다. 온라인 공간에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사회 문제 해결에 참여합니다. 의미 있는 여가 생활을 가꾸고 사회활동에 동참합니다. T, 4단계 주변 사람과의 관계 형성 강화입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가까운 사람들과 소통합니다. 공공장소에서 스마트폰 예절을 지킵니다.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이란 과도한 스마트폰 이용으로 스마트폰에 대한 현저성이 증가하고 이용 조절력이 감소하여 문제적 결과를 경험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 비율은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여성보다는 남성이, 다른 연령보다는 20대의 스마트폰 의존율이 높습니다. 자신의 스마트폰 과의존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스마트 쉼센터의 스마트폰 과의존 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사용자군은 고위험, 잠재적 위험 사용자, 일반 사용자로 분류됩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의 문제로는 신체 건강 및 인지능력 저하, 심리 및 정서적 건강과 대인관계 저하, 안전위협 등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의 원인으로는 현저성 증가, 조절 실패, 문제적 결과 등이 있으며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 가이드라인으로는 스마트폰 과의존에 대한 문제인식, 사용 실태 점검, 바른 사용 실천 방안 및 대안 제시, 주변 사람과의 관계 형성 강화 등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검사를 통해 자신의 디지털 습관을 스스로 점검해 봅시다. 스마트 쉼센터를 검색하거나 주소창에 주소를 입력하여 접속합니다. 스마트 쉼센터에서는 과의존 관련 정보를 획득하거나 과의존 상담 및 예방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총 10개의 문항에 대해 응답합니다. 내 스마트폰 과의존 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점검합니다. 이상으로 디지털세상에서 안전하기 2차시 디지털 과의존에 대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